윤일병 폭행 사망 사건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2014년에요. 군대에서 만두 먹다 질식사했다 이렇게 발표된 병사 사망 사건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게 한 달 동안 끔찍한 폭행이랑 가혹행위 때문이었다는 게 밝혀져서 대한민국 전체가 정말 충격에 빠졌었죠. 첫째, 20살 윤승주 일병 있잖아요. 이게 단순 사고가 아니었다는 거예요. 자대에 간 지 한 달 만에 선임병들한테 진짜 잔혹한 폭행이랑 가혹행위를 당하다가 2014년 4월에 사망했는데, 근데 군에서는 이걸 음식물 때문에 기도가 막혔다? 쉽게 말해 만두 먹다 죽었다고 발표하면서 사건을 덮으려고 했던 거죠. 둘째, 이 끔찍한 진실이 밝혀진 게요, 그냥 된 게 아니에요. 온몸에 멍이 든 아들 시신을 본 가족들의 문제 제기, 또 이걸 목격한 김재량 상병이라는 분의 용기 있는 제보, 그리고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님의 폭로 덕분이었죠. 군 지휘부가 조직적으로 이걸 숨기려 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났고요. 마지막으로 이게 세월호 참사 바로 뒤에 알려지면서 국민들 분노가 정말 엄청났어요. 그래서 결국 가해자들한테 상해치사가 아니라 살인죄가 적용되는 좀 이례적인 처벌이 내려졌고요. 이걸 계기로 병사들 휴대폰 사용 허용이나 군사법원 개혁 같은 군 인권 개선을 위한 중요한 변화들도 시작됐다는 거, 이것도 중요해요. 결국 윤일병 사건은 한 병사의 안타까운 죽음을 넘어 우리 사회가 군대 내 폭력과 은폐라는 구조적 문제를 직시하게 만든 잊지 말아야 할 사건입니다.